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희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하나님 말씀 신명기 구 장 십삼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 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갈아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너희가 디베라와 맛사와 기브롯 핫다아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아멘. 제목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위하여입니다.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려면 과거의 과오를 직면하고 탄식으로 기도하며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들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면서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의 미래를 꿈꾸면서 지금 모압 평지에서 들어가기 이제 직전이죠. 강을 건너기 전에 말씀을 듣는 것처럼, 그러니까는 모세도 그냥 가나안으로 들여보내면 될 텐데 말씀을 들려주면서 지금 준비를 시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미래를 기대하며 오늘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이 말씀이 미래를 준비시켜 준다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드려야 될 말씀, 또 해야 될 실천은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먼저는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려면 과거는 싹 잊어버려야 될 것 같은데 모세는 과오를, 지난날의 과오를 직면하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저지른 심각한 과오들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과거를 기억하지 않으면 또 되풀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계명을 받으러 모세가 올라갔을 때 그 밑에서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광란의 춤을 추면서 미쳐 날뛰던 그 목이 곧은 백성, 참 강팍하고 금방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런 그들의 과거의 과오를 직면하게 합니다. 이거 부끄러운 사실이니까 그냥 회피하거나 그냥 이거 잊어버리자 하지 않고 에, 내가 하나님 앞에 과오를 범한 게 있다면 직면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거는 자꾸 과거를 회상하면서 막 이렇게 과거에 붙잡히자는 것이 아니고 미래로 나아갈 때에 또다시 이 과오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이 교훈을 뼛속 깊이 새기자는 겁니다. 과오에 대한 반성에서 새로운 미래를 위한 첫걸음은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잊어버리고 몸에 이제 이렇게 그게 있는데, 그 습성이 있는데 그냥 미래를 향해서 돌진해버리면 이 과거의 잘못된 습관이, 이 과오가 또 발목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 부분이 다시는 발목을 잡지 못하도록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단식하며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눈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 부분이 나옵니다. 완악한 백성이 죄를 얻어서 하나님께서 멸해버리겠다고 멸절의 그 선언을 하셨을 때 모세는 눈물로 탄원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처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마음을 돌이키셨고 백성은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비통해하는 어떤 이런 감정들, 이런 감수성이 메마른 시대입니다. 무정하고 무감각한 이 세상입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에 대해서, 세상이 지금 막 망가져가는 것에 대해서 가슴을 치면서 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정말 보기 힘들어지는 세상입니다. 그때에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눈물로 탄원하는 자가 돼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를 준비하라고 모세는 말합니다. 과거의 잘못과 또 이 희생적인 중보, 내가 그때 이렇게 사십 야, 사십 주 사십 야를 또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정말 눈물로 탄원하며 기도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은 우리 각성하자는 거죠. 다시 한번 그거를 회심하고 각오를 새롭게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들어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나중에 무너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하지도 않고 들어가면 아마 처음에 그 모습들, 아무튼 어, 들어가서도 계속 그거를 모세가 얘기한 대로 기억하지 못했겠죠. 아무튼 가나안 압성, 입성을 앞두고 미래를 꿈꾸면서 언약을 붙드는 이 열정을 이 함양하기 위한 겁니다. 전에 한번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절망하며 안 된다고 했던 그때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시대 사람들은 다 죽었고, 이제 광야에서 태어난 신세대를 향해서, 출애굽 이 세대를 향해서 참 미래를 꿈꾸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언약을 붙드는 열정, 하나님의 언약이 여기 있다. 가나, 아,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딱 붙드니까 막 그 불붙는 열정이 생겼거든요. 어, 너희들도 그렇게 언약을 붙드는, 붙들어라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 그걸 붙들라는 겁니다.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미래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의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의가 아니고 우리의 자격도 아니고 우리의 실력도 아니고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께 언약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언약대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도우시고 앞서 행하시며 어, 적들을 우리의 손에 넘기시며 승리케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언약을 붙들고 미래를 계획하고 내일을 계획해야 됩니다. 언약 없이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경험으로 계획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것들은 다 실패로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온 세상이 참 경제적으로나 모든 게 막 이상기후부터 시작해서 암담한 현실이 참 사람들이 어두운 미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다가 또 사람들은 예, 과거를 돌아볼 줄 모르고 자신들을 돌아볼 줄 모르고 지금 왜 이렇게 지구가 환경이 이렇게 망가졌는지, 막 그리고 한국교회가 왜 이렇게 어려워졌는지, 교회 속에서도 애통을 잃어버린 이 무감각, 이게 이제 우리를 근심스럽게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모세처럼 과오를 철저히 반성하고, 모세가 백성들의 그 목이 곧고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는 그 상황을 보면서 비통한 심정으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참 한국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마천교회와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비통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언약에 의지해서 미래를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내일을 위한 이 눈물의 씨앗, 예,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둔다 그랬는데, 기도의 눈물의 씨앗, 그리고 복음 전도의 씨앗을 뿌리면 당장 씨앗이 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복음의 씨앗을 자꾸 뿌려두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거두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난날에 심각한 과오를 직면하게 하면서 다시는 그렇게 목이 곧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진멸의 위기를 당하지 않도록 그들이 정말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그 땅을 두려움으로 거부하지 아니하고 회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반드시 언약하셨기에 반드시 주실 것을 믿고 전진해야 됐던 것처럼, 또 그 백성들의 멸절의 위기에서 비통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서 그 백성들을 살려냈던 모세처럼 저희들도 위기에 있는 한국교회, 위기 가운데 있는 오늘 이 현대 크리스찬들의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신앙, 참 생명력이 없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 시대에서 비통한 마음으로 저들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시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세와 같은 기도의 사람들이 내가 되고 또 그러한 사람들을 일으켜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전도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가 작은 물질 모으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성령으로 강하게 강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사탄도 이 일에 참 쉬지 않고 방해하려고 할 것이지만 우리의 기도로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 저희들에게 놀랍게 역사해 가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도들이 낙심하지 않고 다니엘처럼 기도하고 간구하며 부르짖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꾼 세우는 투표도 있습니다. 하나님 참 세워져야 될 일꾼들의 마음을 주님 찾아가셔서 일깨워 주시고 이사야처럼 입술이 부정하지만 주님 앞에 회개할 때에 제단 숯불로 정함을 받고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참 내가 누구를 보내며 주님의 탄식하는 음성을 성령으로 듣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외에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여러 형편 처지를 따라서 하나님 오늘도 귀하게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